이전에 했던 건데 또 하-, 다시 하면서 또 다른 각도에서 보면은 자꾸 반복해도 괜찮은 거야. 지금 이게 한글이니까 이 sorting을 만약에 이걸 sorting을 한다고 치자고. sort, sort. 아무 그 효과가 없지, 이거는. 가나다 순으로 되기 때문에. 그지? 아니, 소용이 없는 거야. 다른 방법을 찾아야지. 다른 방법을 어떻게 찾을까? 요거 unique, unique까지만 카피해서 여기다, 여기다 붙여넣고 이렇게 봐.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보조열을 만들어 보자고. Week, weekday, weekday, weekday는 요일값이 일, 이, 삼, 사로 떨어진단 말이야. 숫자로. 컨트롤 시프트 아래 방향, UNIQUE, UNIQUE 처리한다. 오케이? 그렇지. 요 두 개의 테이블, 요거 테이블 갖고 요거를 정렬을 하면은 같이 이것도 정렬이 되잖아. 정렬을 하려면 요거를 값을 정렬을 하기 위해서 값으로 바꿔야지. 컨트롤 카피, 컨트롤 Alt V, 값만 바꿔놓고 값을 바꿔놓고 요거를 정렬을 한다. 데이터 sort. 그래가지고 column G 숫자 있는 열 요걸 기준으로 smallest to largest, 그러니까 오름차가 되는 거지. 일이 맨 위로 올라가고 칠이 맨 밑으로 내려가고. 오케이. 그러면 됐지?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적용을 하면 되잖아. 여기에서 했던 거를 여기에다가 잡아넣으려면은 수식이 복잡해지지? 그러니까 let 함수가 있어야 되겠지. 그지? Let 함수, let 함수. Alt Enter에서 지금 이 TOROW도 없애버리고 이렇게 없애버리고 마지막에 처리하면 되니까. 그리고 요거를, 요거를 X라고 하자고. X, X라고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하나 더 만들어. 콤마 치고 Alt Enter에서 Y라고 하고 이번에는 요거를 그대로 카피해서 카피해서 여기다 붙여넣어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텍스트가 아니고 요걸 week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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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수로 해가지고 요일 값을 얻어낸다 이거지. 이것도 다 필요 없지? 요거 서식한 거 서식 코드 다 지워버리고 됐나? 오케이. 그러면 Alt Enter에서 Y를 한번 볼까? 그럼 이렇게 되지? 오케이. Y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X를 보게 되면 이렇게 되지. 오케이. 그럼 요걸 두 개를 합칠 수가 있단 말이야. 어떻게 합치냐면은 HStack을 합친다. HStack. HStack은 stack이라는 건 하나의 덩어리야. H는 horizontal. 열방향으로 합치는 거지. 그래서 어, 숫자 값을 뭐 앞에다 놓고 y를 주고 그 다음에 어, 요일 값이 나온 거 문자열 어, 요일값 일월화수목 나온 거를 x, 요거 x란 말이야. 여기다 준다. 두 개의 열이 합쳐지는 거야. 그래서 HStack의 결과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된 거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서 sorting을 하면 되잖아. 그지? sort. Sort를 하게 되면은 첫 번째 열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다가 열을 지정을 하지 않으면은 그냥 첫 번째 열로, 첫 번째 열을 기준으로 해서 정렬을 하는 거야. 오름차로. 오케이. 그래서 보면은 됐지. 요거하고 똑같아지지? 요거하고 똑같아진 거야. 아, 그러면 이제 요거만 빼주면 되잖아. 그지? 요거만. 그럼 여기에서 이걸 Z라 그러고 다시 콤마 치고 Alt Enter에서 그러니까 두 번째 열을 띄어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요거를 Q라 그럴까? 두 번째 열을 띄어내, 띄어내는 거 이거를 take, take 함수를 써서 Z에서 오른쪽에서 띄어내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 돼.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Q를 보면은 이렇게 됐지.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요거 가지고 요거를 그냥 요거를 그냥 요 Q 없애고 여기서 그냥 처리하면 되지. 이걸 to row 열 방향으로 방향을 바꿔라 얘기지. 그러면 됐지. 오, 남부 지역의 일요일날 판매는 얼마가 될까? 이렇게 알고 싶겠지. 그지? 당연히 계산을 또 해야지. 여기서 이거는 SUMIF 가지고는 안 되는 거야. 왜냐하면 SUMIF는 여기서 날짜잖아. 날짜 값이잖아. SUMIF를 하고 싶으면은 여기다가 보조열을 하나 더 만들어야 돼. 이거, 이거에 해당되는 거. 그래서 여기서 보조열을 하나 만들고 해볼까? 컨트롤 시프트 플러스 해서 여기에서 요일값, 요일값 이렇게 해서 여기서 텍스트 함수를 사용을 해서 요거, 요 전체 날짜를, 전체 날짜를 배열로 주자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하고 일, 일월 수목금토하고 같은 값을 만들어줘야, 그래야 SUMIF를 사용을 할 수가 있어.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논리식 가지고도 되는데 여기서는 SUMIF로 해보자고. 달러 표시해주고 공사일이, 공사일이 그러고 디디디 이렇게 해주면은 우리가 값을 비교할 수 있는 이 요일 값이 만들어진 거지. 이렇게, 이렇게. SUMIF 함수를 쓰기 위해서 이 보조열을 만들었다. 보조열을 만든 거야. SUMIF 쓰지. 조건이 두 개야. 응? SUMIF는 계속 반복을 해도 아깝지가 않은 거야. 하여튼 간에 여기서 sum 하는 부분은 바로 이거다. 판매 수량이다. 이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criteria range one은 어디냐면은 바로 요거 보조열 만든 거 이거 요거 주고, 그 다음에 criteria one은 바로 이걸 준다. 이렇게 배열로 처리할 수 있다 이거지. 이렇게 한꺼번에 좀 이 criteria 조건값을 이렇게 배열로 줄 수가 있지. 만약에 논리식으로 한다고 치면은 요거는 이렇게 배열을 줄 수가 없고 하나하나 처리해야 되고, 하여튼 장단점이 있어. 그리고 콤마 치고 두 번째 요거 지역 요거 요걸 주고, 그 다음에 콤마 치고, 그 다음에 criteria criteria 요것의 조건값이 바로 요거지. 요거 배열을 주고 다 된 거야. 이렇게 해서 엔터. 됐지? 그래서 여기 요일값을 이렇게 보조열을 만들어서 써야 SUMIFS 함수는 사용할 수 있다 하는 거, 그거, 그걸 알고 있어야 돼. 자꾸 반복을 해서 머릿속에 싹 박혀야지. 브이비에이를 살짝 맛을 봐야지. 또 여기에서 아무 셀이나 선택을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요 안에, 요 안에서 선택을 하게 되면은 해당 요일하고 해당 지역의 합계를 낼 수 있게 해보자고. 결과는 이런 거야. 여기 선택을 하잖아. 그럼 여기 요 지역, 동부지역 선택되고 요일 선택이 되고, 그지? 그리고 동부지역 합계는 구백팔십칠, 그 다음에 월요일 합계는 삼백구십사. 또 여기 선택하면 역시 마찬가지. 월요일 서부, 서부지역 판매, 그 다음에 월요일, 그 다음에 여기 마찬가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좋잖아. 지난번 파일에서 했던 것 같이 selection change event procedure에다가 작성을 하는 거야. 이렇게. 어, 몇 줄 안 되지만 효과는 크지. 그지? selection change event. 그 selection change event는 어, 매개 변수를 뭐가 제공이 되냐 하면은 타겟이라는 게 제공이 돼. 이게 타입이 레인지 타입이야. 그러니까 어, 사용자가 선택하는 셀을 여기다 전달받는 거지. 그래서 이제 요것을 요 코드를 분석하는 방법은 이렇게 이러면서 학습을 한단 말이지. 디버깅 하는 방법이지. 디버깅이라 그러는데 디버깅 도구를 가지고서 학습을 한다. 그래서 요 앞에 dim이라고 한 부분, 이 부분은 변수 선언하는 거야. 변수. 그러니까 let 함수에서 우리가 변수 선언을 해놓고서 값을 거기다 수식을 통해 가지고 얻어낸 값도 주고, 그렇지 않으면 배열 상수도 주고, 그렇지 않으면 어, 범위의 주소도 주고 그랬잖아. 근데 여기에서는 좀 더 타이트하지. 이 어, 변수가 변수 하나하나의 타입이라는 게 있어. as range, as range, as range라고 돼 있지. 이 레인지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워크시트 상에 있는 모든 셀, 셀이 다 레인지야. 레인지 개체라 그래. 그래서 이제 이 변수라는 것은 결국은 작업을 하기 위한 빈 그릇을 준비하는 거지. 빈 그릇. 그러니까 어, 요리하는 셰프가 어, 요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빈 그릇이 많아야 되잖아. 여기에다가는 뭐 감자 담아놓고 저기에다가는 어, 양파 담아놓고 뭐 이런 식으로 담아놓고 그러고서 그걸 섞어가지고 조합을 해가지고 뭔가를 만들어낸단 말이지. let 함수에서도 마찬가지잖아. 어떤 변수에다가는 어떤 수식을 통해서 어떤 값을 받아놓고 또 어떤 수, 또 다른 수식에서 값을 받아놓고 그거 결국은 조합을 하는 거지. 그래가지고 조건을 따지고. 뭐 error resume next라고 하는 것은 모든 프로그래밍은 에러가 난다는 것을 전제하고 코딩을 하는 게 좋지. 생각지도 않았던 에러가 날 수도 있으니까. 이게 프로그램은 코드를 한 줄 한 줄 실행해 나가거든. 한 줄 한 줄 실행을 해 나가는데 어떤 줄에서 딱 에러가 났어. 그러면 on error resume next가 이게 없으면은 여기서 딱 중단돼 버리고 말지. 전체가 다 스톱이 돼 버리고 말아. 근데 요걸 해놓게 되면은 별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닌데 에러가 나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그런 거 다 통과해라 이거야. 그럼 여기서 이, 이 한 줄에서 에러가 났더라도 그 다음 줄로 넘어가고 그 다음 줄로 넘어가고 이렇게 넘어가게 돼 있는 거지.
그래서 on error resume next라는 것은 항상 습관적으로 이렇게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변수 밑에다가 딱 이렇게 어, 작성을 해 놓는 것이 좋은 습관이지. 코드를 디버깅을 한다. 언제 이걸 가지고 학습을 한다. 분석을 한다 할 때는 여기 명령줄에다가 이렇게 딱 중단점을 여기 여기다가 마우스를 딱 클릭하면 선택이 돼, 이렇게. 근데 요거를 만약에 이런 변수 앞에서는 선택이 되지 않아. 변수 앞에서는 선택이 안 되고 바로 이 뭐 작업이 실행되는 그 명령줄에서 딱 선택을 하면 선택이 되는 거지. 그렇게 한번 선택을 해볼게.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선택을 했어. 이, 근데 이게, 이게 선택한 거는 유효한 게 아니잖아. 그지? 유효하지 않잖아. 우리가 작업하려고 하는 건 저기 테이블상에서 숫자를 선택하는 것을 유효한 것으로 이제 간주하고 지금 하는 거란 말이야. 딱 세 개를 선택을 했어. 딱 하면 여기 걸렸지. 이게 쭉 들어와 가지고 실행이 돼 나가면서 걸린 거야. 그럼 여기서 타겟이라는 거, 요 타겟의 타겟, 타겟이라는 게 대체 뭔가, 어디 뭘 얘기하는지 한번 보자고. 여기서 question mark 찍고 target, target. 그래가지고 이것이 주소가 대체 어떻게 돼? 범위는 항상 주소가 있는 게 기본이니까 address, address 이렇게 해서 엔터 딱 치면은 오구에서부터 오구에서부터 오구, 구에서부터 오일레븐 요거 세 개 여기 요거 바로 요 주소란 말이야. 선택된 주소. 아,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럼 여기서 보면은 이게 지금 target cells 그리고 점 찍고 카운트가 있지. 타겟 점 cells 점 카운트지. 그래가지고 그 값을 보게 되면은 마우스를 딱 갖다 놓고 보게 되면 target cells count equal 쓰리라고 돼 있지. 삼이야, 삼. 아, 세 개를 선택을 했구나. 그러니까 유효하지 않은 거지. 그러니까 일보다 크냐 하고 물어봤잖아. 일보다 크냐? 그러면 이게 에프팔 키를 누르면 한 줄 한 줄 실행이 되는 거야. 에프팔 키 누르면 exit sub로 가지. exit sub이라는 것은 너는 유효한 어, 정보가 아니니까 더 이상 작업할 게 없어 하고 exit sub를 하면은 이 procedure를 쫓겨나는 거야. 끝났지. 끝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여기 요 아무 셀이나 여기 딱 선택을 했는데 이번엔 아무것도 정보가 없어. 이제 이것도 들어왔어. 여기서 보면 이거 셀 개수는 통과했지. 하나니까. 그런데 타겟이 값이 하나도 없단 말이야. 타겟이 값이 없냐 하고 물어봤어. 어, 이게 true가 되면은 더 이상 작업을 할 일이 없지. 그래서 exit sub 또 역시 마찬가지. 쫓겨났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목요일이라는 문자를 선택했다고 치자고. 딱 선택했어. 또 들어왔지. 딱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에서 걸리는 거야. is numeric 숫자냐 하고 물어본 거지. 숫자냐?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있는 정보가 목요일이라는 문자잖아. 그러니까 이건 숫자가 아니지. 그럼 여기 false가 되고 그걸 다시 not으로 바꾸면 이게 true가 된 거지. 그러니까 숫자가 그러니까 숫자가 아니지 하고 물어본 거야. 그러면 여기서 이것이 exit sub이 되는 거지. 이번에는 이제 정상적인 셀을 선택을 해보자고. 요거 백칠십이라는 걸 선택을 했다. 딱 선택했어. 들어왔지? 요거 통과, 요거 통과, 요거 통과. 다 통과된 거야. R 데이터를 이제 여기 이 변수에다가 이 변수에다가 R 데이터를 여기다 타겟의 current region이라는 걸 여기다 담는 거야. 여기 지금 현재는 nothing으로 돼 있잖아. 지금 빈 그릇이란 말이야. 빈 그릇 속에다가 여기서 얻어낸 값을 여기다 넣겠다 이거야. current region이라는 속성에 의해 가지고 여기서 얻어낸 값이 R 데이터로 넘어가는 거야. 넘어갔어? 그럼 R 데이터가 어떻게 되는지 보고 싶으면 여기다가 R 데이터하고 address를 한번 해봐. Address. 그러면 에이치 쓰리에서 오세븐까지, 에이치 쓰리 여기지. 여기에서부터 오세븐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 전체 범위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이번에 R로, R로 에프팔 키 눌러서 한 줄 더 실행하고 R로를 한번 보자고. R로, R로의 address 주소. 그러면 에이치 파이브에서 오파이브 여기서 에이치 파이브, 에이치 파이브 요거 요거지. 에이치 파이브에서 오파이브까지 이 요 선택된 셀의 그 행을 어, 얻어내게 된 거지. 그 다음에 다시 또 내려가 에프팔 키 눌러가지고 이번에 알칼을 받아내는 거야. R칼, R칼. 또 알칼을 한번 볼까? 알칼의 address를 본다. Address. 그럼 요거는 요거는 케이 쓰리에서 케이 세븐, 케이 쓰리, 케이 쓰리에서 케이 쓰리, 케이 세븐 이거 이거지. 이걸 얻어낸 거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R 메시지, R 메시지는 여기서 얻어낸 결과를 문자열 정보로 얻어 얻어가지고 R 메시지라는 셀에다가 이제 작성을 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R 메시지 위치를 R 데이터 칼럼 안에 에프팔 키 눌러서 다음 줄로 이동해 가지고 여기서 R 메시지를 이제 보자고. R 메시지 여기다 놓고 question하고 R 메시지 여기서 address 하게 되면 하게 되면 에이치 십, 에이치 십 이 부분이지. 지금 메시지가 여기 작성되어 있는 이 셀이란 말이야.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를 R 메시지를 이걸 Value 속성으로 한번 말해보자고. 뭐가 들어있나? 그러면 동부지역 판매 수량 구백팔십칠, 월, 월요일 판매 수량은 삼공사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타난 거죠. 이게, 이거 이전에 작성이 된 거야. 이제 새로 작성이 이제 돼야 되겠지. 새로 선택된 이 지금 이 셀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요 값을 만드는 거지. 여기다 작성하는 게 에프 팔 키 누르면은 요거 여기 어떻게 되나 보자고. 이것도 카피해서 다 지워버리고 다시 question mark하고 붙여놓고 요거를 그냥 엔터하면 동부가 나오지. 동부 요 어, 선택된 셀에 어, 해당되는 행의 이 지역명이 동부 이렇게 나타나지. 그리고 이걸 어드레스로 사용을 하게 되면 어드레스라는 속성을 사용하게 되면 주소가 나오고 에이치 파이브, 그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 application sum이라는 거 있지. 요거, 요거 카피 카피해서 요걸 또 한번 보자고. 그러면 여기 application sum, 요거 sum은 뭐냐 하면은 우리 worksheet 함수에서 sum 함수를 여기에서 이 브이비에이에서 활용을 한 거야. 우리 application 점 sum 하게 되면 본래는 여기 여기에다가 또 worksheet function 이렇게 돼. 이게 본래는 이런, 이렇게 경로가 이렇게 되거든. application에 worksheet function에 sum. 그럼 여기 이게 그 worksheet 함수의 sum 함수가 되는 거야. 이렇게 엔터 딱 치면 구백팔십칠, 구백팔십칠. 그러니까 요거 전체 구백팔십칠인 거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요거 나머지는 요건 이제 열, 열 부분, 열 부분, 요건 각자 이렇게 한 번씩 계산 한번 어, 확인을 해보면서 어, 학습을 하면 돼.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요렇게, 요렇게, 요걸 한번 보자고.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어디가 되나 보자고. 카피, 컨트롤 V, 그리고 address, address 하면은 여기서 에이치 파이브에서 오 파이브까지 하고 콤마가 있잖아. 콤마. 떨어져 있는 셀이란 말이야. 떨어져 있는 범위란 말이야. 그리고 케이 쓰리에서 케이 세븐. 그러니까 이 크로스되게 일자 행하고 어, 열하고 그 교차되는 것을 선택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에프 팔을 하게 되면은 바로 이, 이 주소가 선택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치? 이렇게. 아. 그래가지고 근데 이렇게 선택을 딱 하는 순간 여기 이 이벤트 procedure가 다시 또 여기 노란색으로 실행이 됐잖아. 그러니까 선택할 때마다 이게 발생이 되기 때문에 또 우리가 프로그래밍적으로 선택을 했을지라도 이게 또 발생을 했단 말이야. 그런데 발생을 했더라도 이건 유효하지 않은 거지. 그러니까 내려와서 내려와서 여기에서 셀의 개수가 벌써 오버가 되기 때문에 exit sub이 돼버리고 마는 거지. 학습을 한번 해봐봐. 괜찮으면 계속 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별도로 띄워가지고 별도 시리즈로 다시 만들면 되니까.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요거, 요거 조금부 선택을 해놓고, 선택을 해서 요거 있지, 코멘트 처리를 해버려. 주석 처리, 코멘트 블럭. 요거 딱 하게 되면은 이게 죽어버려. 이렇게 죽어버려서 이 코드가 실행이 안 돼. 여기다 선택을 해도 아무것도 안 되지. 아무것도 안 돼. 왜 이렇게 해놓냐면은 이, 이걸 이 여기다 수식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이게 실행이 되면 번거롭잖아. 응? 그러니까 이거 지우, 죽여놓고 만약에 코드가, 어, 학습을 하고 싶다고 하면 이거 다시 선택을 해서 선택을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uncomment block이라고 있지? 이 버튼, 이 아이콘을 탁 클릭하면 다시 실행이 될 수 있게 이렇게, 어, 헛다운표가 다 사라지지. 이렇게 다시 되는 거고. 다시 이걸로 죽여 놓을 테니까 각자 알아서 하도록 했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이렇게 해놨어. 이렇게 해놨어. 지금 이거 파일 받으면 아무것도 안 돼. 그 요거 코드를 보고 싶으면 요걸, 요걸 살려놓고 하면 된다. 하는 얘기지. 오케이, 여기까지.